지난 영상에 이어 현대 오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가을 어느 날 서울 무교동 현대사옥 칠 층 회장실에는 현대자동차를 대표하여 주영과 세영, 그리고 포드를 대표하여 미국 포드 실무 책임자와 변호사들이 함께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영의 난데없는 고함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요구했던 금액보다 팔십억 원 더 많은 이백억 원의 판매자금 지급 보증서를 만들어 포드에 보내줬는데 포드 측은 이를 믿지 못했는지 한국에 몰래 들어와 현대자동차의 신용도를 조사하고 다녔던 겁니다. 그러다 이 사실을 주영이 알게 된 것입니다. 주영은 세영의 통역을 통해 강력하게 항의했고 포드 측의 사과로 그 문제는 일단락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이어진 협상에서 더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포드는 이래저래 말을 바꿔가며 기술 공유를 회피했고 협상 막판에는 현대의 신용도를 트집 잡음으로써 기술 공유는커녕 현대차가 포드 자동차를 제조만 하게 하게끔 유도하는 일종의 갑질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들과는 차 사업 안 할 거야! 그동안 꾹꾹 참아왔던 주영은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버럭 소리를 지르고 세영의 통역이 채 끝나기도 전에 주영은 회장실을 박차고 나가버렸습니다. 세영은 포드 측에 마지막 통역을 전달했습니다. We will go on it alone. 우리 방식대로 한다. 결국 포드 기술을 바탕으로 한국차를 만들어 보겠다는 현대자동차의 계획은 합작회사 설립 취소와 함께 끝나고 말았습니다. 때마침 정부에서는 칠십삼 퍼센트의 국산화 계획을 제출하지 못하는 회사에게는 부품 수입을 금지한다며 독자적인 자동차 생산을 개발하라는 지속적인 압박을 넣고 있었습니다. 주영에게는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현대자동차의 첫 작품이었던 코티나도 결국 실패로 돌아갔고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선 현대가 만든 제대로 된 우리 차가 있어야 한다. 고 직원들에게 단단히 못 박았습니다. 그의 결정에 반대하는 세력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 당시 자동차 독자 개발은 지금으로 치면 갑자기 우주선을 만들어 팔라는 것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우선 개발과 공장 건설 비용에만 적어도 사백억 정도의 예산이 필요했고 마진이 남으려면 최소 오만 대는 팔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대한민국 전체 자동차 판매량은 승용차, 버스, 트럭 다 합쳐봐야 겨우 만 팔천 대 정도가 전부였고 그중 사천 대 정도가 현대자동차였습니다. 무엇보다 당시 현대차의 기술 수준으로는 독자 모델의 개발과 생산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포드사의 기술을 빌려 오 년 동안 자동차를 조립 생산한 경험이 전부였기 때문에 사실상 현대차는 부품 하나 스스로 설계해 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누가 봐도 가망성이 없는 계획이었기에 이번엔 이 년까지 합세해 주영의 자동차 독자 개발 계획을 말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영의 결심은 꺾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결국 영국과 일본 미쓰비시, 이탈리아 등으로 사람을 보냈는데 자동차 개발 기술을 배우기 위한 일종의 유학인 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계기로 신차 디자인과 차량 설계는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이끄는 이탈리아의 이탈 디자인사에게 맡기고 가솔린 변속기와 후차축 제조를 위한 기술 제휴는 일본의 미쓰비시와 맺었으며 엔진, 트랜스미션, 엑셀러레이터 등 주요 부품 제작의 기술 제휴는 영국의 비엘엠씨와 맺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현대자동차는 본격적으로 자동차 독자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현대차 직원들은 모두가 사활을 걸고 자동차 개발에 임했지만 그 과정은 정말 눈물겨웠다고 합니다. 기술 제휴를 맺었던 미쓰비시는 극히 제한적인 정보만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직원들은 한국어 통역이나 기초자료도 없이 일본어로 된 기술서를 해석하면서 겨우 일본 기술 용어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밤낮 없이 도면을 보고 연구했다고 합니다. 또한 영국의 기계를 구매하러 간 현대차 직원들은 하루 종일 사무실에서 일하고 잠시 쪽잠 자고 다시 일하고를 반복하다 보니 브럼턴 감방에 갇혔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탈리아로 차체 설계와 디자인을 진행하러 간 팀원들의 사정도 열악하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자동차 설계에 관한 환경을 생전 처음 보는 것이었기에 직접 눈으로 본다고 해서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낮에 눈으로 익힌 내용들을 기억해 두었다가 밤에 숙소로 돌아와 동료들과 공유하면서 이해를 하면 한 대로, 못하면 못한 대로 그림과 글로 기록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쓰여진 것이 당시 대리였던 이충구가 쓴 이대리의 노트입니다. 한편 한국 울산 공장의 기술자들은 포드로부터 조립 기술을 익혀온 기술을 열심히 연마했다고 합니다. 마침내 천구백칠십사 년 시월 현대자동차는 자동차 독자 개발을 시작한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포니 개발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는 대한민국 최초이자 세계에서는 열여섯 번째, 아시아에서는 두 번째였습니다. 참고로 포니라는 이름은 조랑말을 뜻하는 영어 단어인 포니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토리노 모터쇼에서 첫 선을 보인 현대의 포니는 많은 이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이십 년밖에 되지 않은 한국에서 자동차 독자 개발을 할 것이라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기 때문입니다. 포니는 디자인 또한 유럽차 못지않았던 덕분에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출시 전부터 육십이 개국 이백이십팔 곳의 상사에서 수입을 희망했을 정도로 포니는 국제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 현대자동차는 본격적인 생산 라인을 가동하기 위해 울산에 대규모 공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르러 사십삼 점 오 퍼센트라는 엄청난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게 됩니다. 자동차 소유자의 절반 가까이가 포니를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포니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던 데는 포니의 제품성보다 더 큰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이 자체 자동차 모델을 만드는 나라가 되었다는 국민적 자부심이 포니의 성공에 큰 몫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에는 주영의 전략적인 사업 수완이 숨어 있었습니다. 포니를 생산하기 이 년 전부터 라디오와 신문 광고를 통해 대대적으로 현대차가 고유 모델을 개발하여 출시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알려 사람들로 하여금 기대감을 갖게 했습니다. 또한 국산품 애용을 강조하는 정부의 캠페인도 한몫했습니다. 현대차는 초창기 포니를 광고할 때 신차의 성능과 가격에 대한 정보가 아닌 꿈을 주제로 씨엠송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한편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남미 에콰도르에 여섯 대의 포니를 수출한 것을 시작으로 중동, 남미, 아프리카 등으로 수출국을 늘려갔습니다. 그렇게 수출 첫 해에만 천십구 대를 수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현대자동차의 성장을 탐탁지 않아 했던 곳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 주한 미국 대사 리처드 스나이더는 주영에게 면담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서울 조선호텔에서 만나게 되는데 주영을 만난 리처드 스나이더 대사는 단도직입적으로 자동차 독자 개발을 포기하십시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당시 통역을 맡았던 박정웅은 이 말을 차마 통역하기 어려워 헛기침을 여러 번 삼킬 정도로 긴장감이 맴돌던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미국 대사의 발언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대자동차가 토리노쇼에서 호평을 받긴 했지만 그것만 가지고 자동차 사업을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자동차 회사는 최소 오십만 대 규모의 생산량이 뒷받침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는 당시 한국의 조립 생산업체 모두를 합쳐도 한 해 고작 삼십만 대 수준인 생산 능력을 폄하하는 뜻이었는데 이 때문에 어차피 현대자동차가 노력해봐야 존속 자체가 불투명하다는 게 미국 측 입장이었습니다. 게다가 일 인당 국민소득이 불과 몇천 달러밖에 안 되는 한국에서 내수시장을 기대한다는 것이 불가능하지 않냐며 회유하기도 했습니다. 리처드 대사의 말을 듣는 동안 주영은 계속해서 묵묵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리처드 대사는 독자 개발을 포기한다면 포드든 지엠이든 크라이슬러든 현대가 원하는 유리한 조건대로 조립 생산을 할 수 있도록 미국 정부가 돕겠습니다 라는 제안을 내놓았습니다. 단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현대는 미국뿐 아니라 여러 해외 사업에서 어려움을 겪을지 모른다는 압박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당시 한국의 수준을 생각해보면 미국의 제안은 그리 나쁜 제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참을 듣기만 하던 주영은 우선 우리 사업을 염려해준 것에 감사를 표합니다. 하지만 대사님의 제안은 사양하겠습니다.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거절의 뜻을 표했다고 합니다. 미국 대사의 표정은 일순간 굳었지만 주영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주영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한 나라를 인체에 비교한다면 그 국토에 퍼져 있는 도로는 인체의 혈관과 같은 것이고 자동차는 그 혈관을 돌아다니는 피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자동차를 만들어 값싸게 공급하는 것은 인체에 좋은 피를 공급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 공업의 발전은 그만큼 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은 조만간 일 인당 지엔피도 오천 달러 시대를 맞이할 것입니다. 건설에서 번 돈을 모두 쏟아붓고 실패한다 하더라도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통역을 통해 주영의 말을 다 들은 리처드 대사는 말문을 열지 못한 채 주영을 바라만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너무도 결의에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현대자동차는 독자적인 자동차 개발을 이어갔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포니투를 출시한 현대자동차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이르러 미국 현지 법인을 설립했으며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또 다른 신형차인 엑셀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칠 년 미국 시장에서만 이십육만 대를 판매하며 미국 수입 소형차 시장에서 판매 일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만약 주영이 리처드 대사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존재하지 않았을 역사였을 겁니다.